어, 방금 대구시청 운전직 공무원 시험 보고 온 김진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아마 제 기본서 이론교육을 여러분들 처음부터 꼼꼼히 들으신 분들이라면은 원래 대구시청 도로교통법규 법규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, 두 문제를 제외하고 다섯 점 평이했다. 어, 저는 여러분들한테 빨리 복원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머릿속에 꺼내서 이 내용은 여러분들 복원이라기보다는 거의 실제 완벽에 가까우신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. 시험 육 번에 이 문제가 있었죠. 다음 중 모범운전자 연합회 및 모범운전자 지원에 대한 내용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. 일 번 볼까요? 모범운전자들의 상호협력을 정진하고 교통안전봉사활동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하여 모범운전자 연합회를 설립할 수가 있네요. 이 번에 도로교통법에는 모범운전자 연합회를 설립할 수 있는 근거가 존재하죠. 법 제오 조 이에 딱 존재하고 있습니다. 모범운전자 시험 문제가 나왔으니까 제가 두 단어만 숙지하라 그랬잖아요. 두 단어만. 이 년 누구? 경찰청장. 오케이. 지자, 지방자치단체가 웬 말입니까? 경찰청장은 모범운전자에게 필요한 복장 및 장비를 지원할 수 있다. 그래서 올바르지 않는 것은 육 번의 정답은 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고요. 사 번은 국가는 모범운전자가 교통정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도중 부상을 입거나 사망한 경우에 이를 보상할 수 있도록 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육 번, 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고요. 문제 칠 번 볼까요? 요 문제도 여러분들 기본서를 꼼꼼히 이해를 하셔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. 다음 중 운전자의 의무 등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그랬네요. 일 번에 경찰 공무원은 그렇죠. 술에 취한 상태 단속 기준이 뭡니까? 자동차 등 노면전차, 자전거 맞네요. 운전해왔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운전자가 술에 취했는지 호흡조사와 아하! 여러분들 혈액 채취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의 동의를 받아 운전자를 동의 얻어서 경찰 공무원이 측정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경우 운전자는 경찰 공무원의 측정에 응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혈액 채취란 말이 들어가서 틀렸습니다. 그래서 칠 번은 일 번 체크하신 분들이 정답이 되겠고 이 번 볼까요? 공동위험행위니까 뭐는 제외합니까? 우리 기본서에 있다시피 개인용 이동장치는 제외해야 되겠죠. 공식이 뭡니까? 두 명 이상, 두 대 이상 자동차 등을 정당한 사유 없이 앞뒤 또는 좌우로 줄지어 통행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게 해서는 아니 된다. 이를 위반한 것을 공동위험행위라고 하죠. 공동위험행위는 뭡니까? 이 년 이하의 징역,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. 삼 번에 짱구요.
짱구요 같은 경우에는 제외하고 자동차 앞면 창률의 가시광선 투과율이 그렇죠. 칠십 퍼센트 미만보다 낮아 교통안전 등에 지장을 줄 수 있는 차를 운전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참고로 이번에는 제가 면도도 못하고 제가, 어, 도로교통법 공부한다고 오늘 한 세 시쯤 돼가 잤어요, 제가. 사 번에 운전자는 긴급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 그렇죠. 예외적으로 휴대전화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칠 번은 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 되겠네요. 다음 문제 볼까요? 팔 번. 어, 제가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때도 말씀드렸어요. 도로교통법 팔십이 조 일 항 이 항 결격기간, 결격 사유는 한 번 더 꼼꼼히 읽어보고 시험장에 제가 입시를 하라고 그만큼 당부를 드렸죠. 팔 번에 다음 운전면허 발급 결격기간이 이 년이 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인가 그랬네요. 무면허 결격기간 일 년짜리인 사람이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, 어, 취득할 경우 결격기간 육 개월입니다. B. 음주운전의 규정을 이 회 이상 위반했다. 음주운전에 이 주 나오시니까 결격기간이 이 년이네요. C. 음주운전 또는 음주 측정을 위반해서 운전하다가 음주 플러스 교통사고니까 결격기간이 이 년이다. 그죠? 공동위험행위 이 회 그랬으니까 결격기간은 이 년이네요. 그래서 이 년에 해당하는 거 B, C, D, B, C, D. 정답은 세 개. 팔 번은 역시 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윤승 교수님이 사무실에서 자동차 구조를 연락에 복원 중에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네. 구 번에 어, 도로교통법 여러분들 백삼십팔 조다 그죠? 기본서에 나와 있죠. 면허증 보관 사유입니다. 경찰 공무원이 다음 사항에 해당되어 현장에서 범칙금 납부 통고서 또는 출석 지시서를 발급하고 운전면허증의 제출을 요구하여 면허증 보관할 수 있는 사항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다면은 첫 번째 뭐가 그랬습니까? 교통사고 일으킨 때. 두 번째, 취소 또는 정지 처분이 된다고 인정되는 때. 세 번째 뭡니까? 외국의 국제면허증 소지자가 범칙행위한 때, 범칙행위한 때. A 봅시다. 교통사고 일으킨 경우 보관사유 맞아. 운전면허의 취소 또는 정지 처분까지는 맞는데 정지 처분이 아닌 교통법규를 위반한 경우 틀렸어. 외국에서 발급한 국제면허증 가진 사람으로서 도로교통법 제백육십이 조 제일 항에 따른 아하! 과태료가 아니고 여러분들 범칙금이 맞는 거죠. 그래서 B, C 틀렸습니다. 구 번의 정답은 A, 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 되겠네요. 문제 십 번 교통안전교육.
제주도에서 여러분들 교통안전교육이 나왔고 이제 교통안전교육은 라이징 스타, 떠오르고 있는 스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교통안전교육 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시도청장은 지정이 취소된 교통안전교육기관을 설립 운영한 자가 그 지정을 취소된 날로부터 사 년이 아니죠. 몇 년입니까? 삼 년 이내 설립 운영하는 기관 또는 시설을 교통안전교육기관으로 지정해서는 안 된다. 일 번은 틀렸어. 이 번에 교통안전교육 강사는 도로교통 관련 행정 또는 교육 업무에 일 년 아니죠. 몇 년입니까? 몇 년? 어, 이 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는 사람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교통안전교육 강사 자, 어, 자격교육을 받은 사람이 될 수 있다. 어, 제가 선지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연수교육이란 단어가 떠오르는데 이 선지 삼 번만 제가 완벽하게 복원을 못했습니다. 현재. 사 번에 교통안전교육기관의 장은 해당 교통안전교육기관의 운영을 일 개월 이상 정지하거나 폐지하려면은 정지 또는 폐지하는 날에 며칠 전까지? 칠 일 전까지 누구한테 신고합니까? 시도경찰청장에게 신고합니다. 그래서 교통안전 가장 올바른 것은 십 번의 정답은 사 번 체크하신 분이 맞습니다. 바로 여러분들 또 십육 분을 넘어가네요. 빠바밤. 교통안전교육 또 나왔네요, 시험에. 신규 교통안전교육은 교육시간이 한 시간입니다. 그죠? 무료 교육입니다. 신규로 교통안전교육을 받으려는 사람이 받는 교통안전교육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음주운전, 알코올 농도 그랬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특별교통안전 의무교육 중에 무슨 교육반입니까? 음주운전 교육반이고, 사 번은 여러분들 배, 보복운전 그랬으니까 배려운전 교육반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신규로 한 시간의 교통안전교육 같은 경우에는 삼 번 친환경 경제운전에 필요한 지식과 기능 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문제 십칠 번. 요 내용도 어, 기본 이론만 알고 있다면은 어 아리까리하네 모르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 답을 체크할 수가 있었어요. 일 번 봅시다. 어, 고속도로 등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. 일 번에 긴급자동차와 고속도로 등의 보수 유지 등의 작업을 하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경우에는 그렇죠. 예외적으로 고속도로에서 갓길 통행할 수 있습니다. 어, 참고로 말씀드린다면 오늘 시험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까지 면도도 안 하고 안 씻었습니다. 예. 이번에 고속도로 전용차로의 종류 등에 필요한 사항은 행안부령으로 정한다. 일단 요거는 딱 제껴 놓읍시다. 삼 번에 고속도로 등에서 정차 또는 주차할 수 없도록 안전표지를 설치한 곳이나 정류장에서 정차 또는 주차시키는 경우 차를 정차 또는 주차할 수 있네요.
사 번에 밤에 고장이나 그 밖의 사유로 고속도로 등에서 자동차를 운행할 수 없게 되었을 때는 고장자동차 표지 안전삼각대와 사방 몇 미터, 오백 미터 지점에서 식별할 수 있도록 적색의 섬광신호, 전기 제동 또는 불꽃 신호를 설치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일 번, 삼 번, 사 번은 명확합니다. 이번에 고속도로 전용차의 종류 등 필요한 사항은 여러분들 행안부령이 아니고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. 어, 우리 기본서 여러분들 오십칠 페이지인가 보면은 그 전용차의 종류, 통행할 수 있는 차의 종류, 시행령 별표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대통령령이 맞는 거죠. 그래서 틀린 것은 십칠 번에 이 번이 정답이네요. 다음 문제 볼까요? 어, 벌점 문제가 나왔네요. 벌점 문제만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다음에 또 범칙금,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횡단보도에서 신속히 통행 후 주차, 그것도 시험에 나왔죠. 벌점이 가장 낮은 것은 그랬네요. 일반도로 전용차로 통행 위반 벌점 십 점, 신호위반 벌점 십오 점, 철길 건널목 위반 벌점 삼십 점, 이십 초과 속도 위반 벌점 십오 점. 그래서 벌점이 가장 낮은 것은 일 번 일반도로 전용차로 통행 위반. 이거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십구 번 어린이 보호구역, 노인 및 장애인 보호구역에서 범칙행위에 대한 범칙금으로 옳은 것은 그랬네요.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. 횡단보도에서 신속히 통행 후 주차는 더 가중되는 범칙행위, 범칙금이다. 횡단보도 보행자 횡단방해, 보행자 보호불이행, 신호위반, 속도위반, 통행금지 제한 위반, 각종 주정차 위반은 범칙금이 더 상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. 신호위반이나 횡단보도 보행자 횡단마당 같은 경우에는 육, 칠인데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얼마 더 하라 그랬습니까? 육만 원 더 합니다. 그래서 십이, 십삼. 승합자동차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십삼만 원이죠. 십오만 원 틀렸습니다. 속도위반 이십 초가 사십 이하 같은 경우에는 육, 칠이죠. 그죠? 속도위반이니까 제가 공식이 플러스 얼마? 삼만 원 그랬죠. 그래서 구, 십. 승용차 그랬으니까 구만 원. 맞네요. 삼 번 볼까요? 횡단보도 보행자 횡단보도 승용차 그랬으니까 십삼만 원이 아니고 이것도 십이만 원이 맞는 거네. 사 번에 봅시다. 보행자 통행방해 또는 보호불이행. 원래는 여러분들 사, 오인데 보행자 보호불이행은 공식이 어떻게? 플러스 사라 그랬죠. 팔, 구가 맞는 거네요. 그래서 승용차 그랬으니까 팔만 원이 맞는 겁니다. 십구 번에 정답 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문제 이십 번 끝으로 한번 보시죠. 운전면허 결격 사유, 결격기간 꼭 읽어보고 시험장에 담당하게 입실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일 번에 아, 숨차. 이 마스크 끼니까 진짜 죽겠다. 치매, 조현병, 조현정동장애, 양극성 정동장애, 조울병, 재발성 우울장애 등의 정신질환 또는 정신발육지연, 뇌전증 등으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운전을 할 수 없다고 해당 분야 전문가가 인정하는 사람은, 이거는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면허증 따서는 안 되잖아요. 그죠? 결격 사유 일 번 체크하신 분이 정답입니다. 선지 이 번 같은 경우에 경남에서 나왔죠. 한쪽 팔이 아니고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? 양쪽 팔에 팔꿈치 관절 이상 잃은 사람이나 양쪽 팔을 전혀 쓸 수 없는 사람 결격 사유가 맞습니다. 삼 번에 제일 종 대형, 제일 종 특수면허증을 받으려는 경우였어. 이십 세가 아니고 몇 세? 십구 세 미만이거나 당연히 이륜자동차 경력은 제외하죠. 운전 경험이 이 년 아니고 몇 년? 일 년 미만인 사람 결격 사유가 됩니다. 사 번에 듣지 못하는 사람, 한쪽 눈밖에 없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오직 두 개 면허증만 취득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. 제일 종 면허 중 뭡니까? 대형 특수면허증만 취득할 수 없죠. 듣지 못하는 사람 그랬습니다. 제일 종 면허 중 하하 보통 면허 들어가서 틀렸습니다. 특수는 맞네요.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, 한쪽 눈만 보지 못하는 사람 경우에는 제일 종 운전면허 중 보통 면허 틀렸습니다. 대형이 맞죠? 특수에 해당한다. 이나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신체장애인은 결격 사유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여러분들 어떠셨나요? 다 잘 보셨나요? 어, 행여나 여러분들 결과가 좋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기본서를 처음부터 꼼꼼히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로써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 대구시청 운전직 공무원 도로교통법규 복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어, 요 끝나는 대로 이윤승 교수님이 지금 복원 중이니까 바로 저희 채널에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